들려드렸습니다. 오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곡들이지 않나요? 너무 기분 좋은 날입니다. 신나는 걸? 저희 멤버 소개도 한번 해볼게요. 저희는 유다빈 밴드라는 팀인데 저희 이제 한 글자씩 맡고 있거든요. 그 본인 글자가 나오면 손을 들어주세요. 유, 거마리 유명종이고요. 다, 기타 마늘 따자 써서 기타 이준영이고요. 빈, 그냥 유다빈이고요. 보컬입니다. 그다음에 밴, 밴조 연주하는 베이스 조영윤입니다. 그리고 드럼의 리더 이상훈입니다. 이렇게 한 글자씩 맡고 있습니다. <laughs> 철저하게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이 되어 있는 밴드고요. 그렇습니다. 이름이 유다빈 밴드라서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laughs> 설명을 한번 드려봤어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왔어요. 그래서 약간 추억에 젖었습니다. 조금 제가 여기 중간에 너무 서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9년 전에는 제가 조금 편한 말로 짬이 안 돼서 <laughs> 코러스를 하러 왔었어요. 그래도 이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영광이었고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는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같이 노래 부르러 와서 굉장히 기쁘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저의 기쁨과 행복을 함께 나눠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쁘시죠, 명종씨?
예.
저희 비주얼 담당인데요. 와서 좀 인사 좀 드려. 일로 와서 인사 좀 드려. 너가 비주얼 담당이잖아. 내 비주얼을 맡고 있는지 보여드리라고.
제가 왜 계속 여기에, 저희가 행사 돌 때마다 자꾸 저를 여기에 불러놓고 튜닝을 한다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의도치 않게 비주얼이
의도한 거잖아요.
됐습니다. 예.
<laughs> 왜 그래요? 의도한 거잖아요.
예, 아니요 볼라 그래도 여기서는 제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가 기타가 필요가 없는데 굳이 튜닝을 하고 있네요. 아닌가요? 그래서 다음 곡이 뭐냐면은 뭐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지금 좋지 않.
제목을 반만 얘기하고 하면 어떡해. 제목이 좋지해요? 이렇게 되잖아. 저희가 리메이크한 곡이고요. 크라잉넛 원곡의 좋지 아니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무가 사라져간 산길 주인 없는 바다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 내 마음대로 되는 세상. 밤이 오면 싸워왔던 기억 일길 쓸만한 노트와 연필이 생기지 않았나. 내 마음대로 그린 세상. 저 푸른 하늘 구름 위에 독수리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하고 총성은 이어지네. 그 속에 싸워 이 세상 쓰고 있는 날 찾아 도리에 그려진 모습 그녀가 그녀가 세상. 우린 노래해 떠나질 거야. 우리 추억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그래도 우리 좋지 아니한가. 바람을 세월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리 웃기지 않는다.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에 우리 태어났으니까. 우리 노래해 떠나질 거야. 우리 추억해 우리 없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그래도 나는 좋지 아니한가. 강물에 넘칠 눈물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리 끊이지 않는다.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이 무너지지 않는다. 상주가 그려갈 세상.